주시고요. 다음 분 나와주세요. 자, 최 대표라 불리는 남자, 본명은 최봉구. 핑, 핑크 쪼꼬미지만 어르신 입맛의 소유자, 달디단 밤양갱 같은 벽벽이 봉구 싶었어 밤비씨 모시겠습니다. 자, 기념 촬영할 건데 사색하는 사슴 포즈로 한번 하나, 둘, 셋. <laughs> 자, 감사합니다. 아, 다음 멤버는 누굴까요? 자, 나와 주세요.
우리 집 강아지 귀여워.
자, 바지락 칼국수 아스테룸의 홍보대사, 가슴이 시끄러운 남자, flirting의 황제, 천재 강아지 넉구 은호씨 모시겠습니다. 기념 촬영할게요. 으르렁 은호는 아기 강아지 포즈 갈게요. 하나, 둘, 셋. 와우, 감사합니다. 잠시 옆에서 기다려주시고.
저는 어, 원래는 꽃이었는데
네네.
아, 귀여워.
아, 하트로. 아, 너무
하트로 냈습니다.
귀여워.
귀여워요. 좋습니다. 자, 이제 은호씨.
네, 저는 원래 손에서 불이 나왔는데요.
오, 네. 우와, 우와.
이렇게 하트가 나옵니다.
우와, 우와.
<laughs>
오.
움직여, 움직여.
와.
그리고 이렇게 움직이면
오!
우와.
이렇게 또 됩니다.
안강도 보여주세요.
와, 와, 진, 어, 진짜 신기하다.
안광도요.
네.
그리고 저는 눈에서 또 불이 나오는데요.
예, 네. 불이요?
이렇게 인상을 쓰면은
네. 우와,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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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가 나면
네네.
네.
눈에서 불이 납니다.
어, 와, 이게 진짜, 이게 팬분들도 그렇고 멤버, 어, 밤비씨, 본인 매력 어필할 수 있는 시간 오 초 드리겠습니다.
화내지 마. 네? 아,
아, 아, 아, 좋습니다. 매력 어필 잘 봤고요. 할리 성대모사로 Way for Love 한 소절 들려주세요.
아, 아까 소리 너무 많이 질러. 아,
아, 아, 나 은호 씨, 도은호 날아가는 모양 플라이 최신 버전으로 들려주세요.
나이스! 넷! Wait for love 날아가는 모양 러브.
예. <laughs> 좋습니다. 자, 그리고 팬사인회에서 flirting 제왕이라고 알려졌는데 짧고 굵은 flirting 하나 알려주세요.
어. 아, 플리 오늘 우리 보러 와서 고마워. 근데 나 너 보러 가고 싶으면 어디로 가야 돼?
아, 좋습니다.
질문 아닌가요?
알려주세요.
아, 플리 오늘 우리 보러 와서 고마워. 근데 나 너 보러 가고 싶으면 어디로 가야 돼?
아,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 민망하네요.
Flirting. 네.
음.
골라주세요.
에? 아니 이런 이런 것만 저한테 대답을 던지십니까? 아, 제가 생각했을 때, 네, 여기 두 분에서 이제 하자면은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왜?
아이 뭐, 뭘 생각을 해요.
아, 아, 저는
자.
예준이 형.
나이스.
예.
저는 은호 형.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솔직하게 정말 어, 연습을 너무 열심히 하셔가지고 감동받았어요.
네. 네. 저는 열심히 안 했나요?
아, 열심히 하시는데 두 분 다 열심히 하시지만
<laughs> 아.
네네.
뭔가 이제 이해를 좀 더 빨리 한 것 같은 느낌. 예준이 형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은호 씨는 이해를 못했다. 좋고요. 자, 멤버들이 또
네.
아, 큰일 났다.
아.
가장 좋아하는 안무는 또 어느 부분인지 궁금한. 또
큰일 났다.
아.
가장 좋아하는 안무는 또 어느 부분인지 궁금한. 궁금한 게 있는데 또 은호 씨는 왜 안무 연습할 때 왼쪽 오른쪽을 헷갈려 하시는지 저 그게 참 궁금해요.
아, 그게 또 많은 이유가 있는데
네.
네네.
네.
이게 사실 뭐 왼쪽 오른쪽이 저도 헷갈릴 때가 있더라고요.
네.
이제 뭐 제가 뭐 가끔
네, 그쵸.
네.
가다가 많이는 아니고 좀 잠 아니면은 연습이 좀 길어질 때
네네. 네. 아.
음.
그럴 때 한 번씩 살짝 헷가닥합니다.
아, 좋습니다. 이- 이제 왼쪽 오른쪽 그 헷갈려 하시는 분이 많이 엔지를 냈다고 들었는데.
<laughs> 네네. 아,
아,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이게 사실 오해입니다. 이게 저 엔진을 많이 뭐 여러분들 다 예.
네. 아니, 그 운전하실 때 그 왼쪽 내비가 왼쪽을 가리키는데 아니 오른쪽으로.
예, 아, 또 왼쪽 우리 또 은호야. 네.
아니, 아!
<laughs>
내비가 왼쪽으로 가라고 하는데 자꾸 오른쪽.
잘못됐어.
아, 아, 집에 오류가 있었어요.
지피에스가 그때 좀 오류가 나가지고 제가 제가 엔진 내려고 한 게 아니라
오류가 있었는데 맞습니다.
아.
지피에스가 잠깐 오른쪽으로.
다친데도 길을 걸어 kiss.
Midnight sunshine 반복되는 night light. 황홀한 이 여정의 끝에 쏟아지는 유상 아래
강아지 귀여워.
쏟아지는 유상 아래 형형색의 rainbow 지나치게 아름다워.
다음에 나와 just groove. All I think about is you. 감히 너를 알고 싶어. I don't wanna let you go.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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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Got me feeling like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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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Do it do it do it your way in.
네, 감아주시고요. 네, 여러분은 네, 눈을 깜빡이면 이펙트가 생기잖아요.
진짜 안 보기로. 진짜 뜨지 마.
다 할 수 있습니다. 어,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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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비. <clears throat> 네, 보셨죠? 그럼 이제 밤비 씨만 눈 떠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귀엽네요. 밤비 씨, 당신은 엑스맨이. 봉준호 팀 그리고 노아 씨와 하민 씨는 그냥 냥냥즈 팀으로 갈게요.
같은 팀이군요.
네, 냥냥즈 팀은
너 나랑 팀이야?
아.
우리 팀.
특별히 근데 냥냥즈 팀은 두 분이시잖아요.
왜, 왜 긴장했어?
그래서 네.
네.
한 분이 두 번씩 게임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밤비 씨, let's go!
My summer ride. I, I.
<laughs> 아, 좋아요.
나이스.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기...
오케이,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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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엑스맨이다, 엑스맨이다.
엑스맨.
어, 어, 좋아요.
우리가 생각한 것인 것처럼 속였다는 거냐?
그러니까 외계인이 우리 생각을 읽고 우리 생각을 우리가 생, 잘 생각, 잘 생각하도록, 잘 생각도록 해서 그 생각이 마치 우리가 생각한 것인 것처럼 속였다는 거냐?
엑스맨이다! 엑스맨이야!
어, 자,
스테이크보다 비싸다며 단식에 들어가 호텔에 빈축을 사고 있습니다.
오, 와우.
신춘 샹숑소 신춘 상숑쇼를 상그랄라 어, 왜, 왜?
예, 다시. 티가 아, 상, 상, 상.
아, 샹그릴라 호텔에서 연 신진 샹송 가수가 샹송 가수
아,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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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부터 해야지.
이 형이야.
송송 가수 송상송 씨가 저기 저 마트 아 저 미트 소시지 소스 스파게티는 깐조새우 크림 소스 소시지 소스 스테이크보다
저 마트는 무슨 마트는 무슨
어, 우리 은호는 음, 솔직히 매일 플리한테 사랑한다고 하지만 사실은 사실은 플리 귀찮지 싫지?
어, 어, 아, 자, 자, 좋습니다.
아니야! 사랑한다!
아, 노아 씨.
아,
아,
이거는 어쩔 수 없었다.
멋있네. 어.
자, 누가 성공이죠?
야, 기대된다.
제가 성공할 건데 한 번에 끝내도 될까요?
아, 저, 뭐, 뭐, 뭐.
너 엑스맨 하기 힘들지?
당연하지.
어, 안 끝났어요.
오.
너 나 좋아하냐?
어,
당연하지.
여기서.
너, 너 있잖아. 너 형들 춤 가르치기 귀찮지?
당연하지.
어.
근데 너 나 좋아한다 했는데 너 짝사랑인 거 알지?
안 돼.
아,
뭐라고? <laughs> 당연하지.
너, 너!
어, 뭐.
너 나 좋아하지?
당연하지.
아, 갑자기 뒷사랑이니까 사랑하고 있어요.
너 솔직히 안무 대충 짰지?
당연하지. 게임은 게임이니까 좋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아, 근데 이제 바, 하민 씨와 밤비 씨가 서로 조금 뭐가 있나요? 좀 좋아하는 그런 게 있어요?
아니요.
아, 요새 하민이가, 에?
아니요. 밤비 형, 밤비 형 은호 형이랑 사귑니다.
뭐가요? 에? 에?
밤비 형 은호 형이랑 사귑니다.
뭐가요? 에? 예?
너 진짜 엑스맨이구나. <laughs>
아, 아 사겨요?
어.
아, 나 몰랐네.
저, 너, 나, 나, 누구, 얘랑?
예? 자리 좀 바꿔주세요. 여기.
저랑요?
아, 하민 씨가 아, 친, 아, 친구 사귀었다.
아니, 아닌데요.
친구가 됐다. 아, 그런 거였구나.
아, 아 그런 뜻.
자, 하민 씨 한 표 받았고, 자, 이제 은호 씨 한번 지목을 해주세요.
제가 생각하는 엑스맨은 어 밤비입니다.
네.
응?
밤비 씨 충분히 의심받을 만했습니다. 자, 밤라인 밤비 씨.
네.
자, 지목을 해주세요. 엑스맨 하민 씨는 네 멤버에게 각자 우정의 한마디를 하고 말했어요. 우정의 한마디를 하시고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왜 이렇게 싫어해요?
아니, 너무 좋아서. 너무 행복해. 떨려.
음. <laughs> 어, 노아 형.
음.
노라인은 안, 사랑해요.
음.
아!
Oh my God!
아.
우리 귀염둥이 막내로서 팀을 잘 이끌어주고 있어서 너무 고마워.
뭐? 네. 네.
네.
아.
<laughs> 아, 좋습니다. 무슨 네.
우리 안무, 안무가 은호 항상 안무 해주느라 너무 고생이 많아.
네.
뭐 야자
감사합니다.
어!
타임인가요?
어, 입에다!
아니야.
입에다!
뭐 야자
감사합니다.
어!
타임인가요?
어, 입에다!
아니야.
입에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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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 입에
아니야.
바로 옆에.
했잖아요.
아닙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입술에다 있어.
자, 좋습니다. 아, 볼을 내밀고 계세요.
한번 예라인은 영원한 예라인.
아!
아, 네, 좋습니다. 네.